까마귀 거지. 우선 제보자 정유진 씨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볼게요.
네네.
술집 알바하면서 만났던 언니가 겪었던 좀 이상하고 끔찍한 이야기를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딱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쯤이었고 그 일이 있고 나서 언니도 얼마 안 돼서 그만뒀어요. 진짜 저가 생각했어요. 저게 사람인가? 뭐가 그렇게 탐이 났을까? 이런 느낌?
이 끔찍한 사연의 주인공은 22살 이고은 씨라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고은 씨가 돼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22살 겨울. 저는 서울의 한 호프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어요.
네, 편하신 자리에 앉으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지 일주일쯤 지난 어느 주말이었어요. 주방에서 서빙 준비를 하고 있는데 밖이 너무 소란스러운 거예요. 웬 여자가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여자는 한 달은 거의 안 씻은 듯이 절로 얼굴이 찌푸려지는 악취를 풍겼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중간에 뭐 노숙하는 분이구나.
순식간에 가게 분위기가 어수선해졌고 저는 얼른 여자를 내쫓으려고 다가갔죠. 그때 여자가 갑자기 손님 테이블에 손을 뻗더니 마시고 있던 소주병을 냉큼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소주병을 이리저리 조명에 비춰봤어요.
아, 예쁘다.
소주병이 예쁘다는 황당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동료 아르바이트생 유진이가 나타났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얼른 나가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유진이는 종종 겪은 일인 듯 능숙하게 여자를 내쫓았습니다.
아우, 저 까마귀 거지 진짜 씨, 며칠 잠잠하더니 또 왔네.
알고 보니 여자는 골목에선 꽤 알려진 유명 인사, 바로 까마귀 거지였어요.
뭐 꽃거지 같이.
근데 까마귀 거지는 좀 특이했어요. 음식을 탐내는 것도 아니고 돈을 구걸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자기가 꽂힌 단 하나만 집착한다는 거예요.
오, 어떻게 하네?
바로 반짝이는 것. 반짝여 보이면 정말 환장한 사람처럼 막 달려든다는 겁니다.
아, 예쁘다.
까마귀 거지는 당연히
아이씨, 뭐야, 꺼지라고. 가라고.
모두에게 기피 대상이었어요.
짜증나네, 진짜.
사람들이 너무 심하게 대하는 모습을 볼 때면 가끔 안쓰러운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 사실 까마귀 거지가 말을 잘 들어서 나가요 한마디면 금방 포기하거든요.
아, 또 착하네.
어휴, 안 됐다 또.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가게 건너편에 까마귀 거지가 서 있었어요. 까마귀 거지는 절 빤히 바라보면서 다가오더니 절 향해 손을 뻗는 거예요. 제 옷에 달린 브로치에 홀린 거죠.
그냥 가지세요. 아, 예쁘다.
까마귀 거지는 눈이 동그래져선 두 손으로 소중히 제 브로치를 감싸주었어요.
아, 예쁘다.
홀린 듯이 반복했어요.
아, 사연이 있는 것 같아.
이날 이후 까마귀 거지는 고마웠는지 종종 제 주변을 맴돌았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치며 반갑게 막 인사를 해주고
오, 친해졌네.
제가 무거운 걸 들면 도와주러 오기도 했죠.
감사합니다.
살갑게 구는 이 까마귀 거지에게 저도 괜히 마음이 쓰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늦은 새벽이었습니다. 한창 자고 있는데 발밑에서 바스락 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디서 나는 소리지? 아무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순간 소름이 돋으면서 공기가 싸해지는 거예요. 까마귀 거지였습니다.
와, 집에까지 들어왔어?
근데 행색이 평소와 너무 달랐어요. 열 손가락에는 알이 정말 큰 반지들이 가득했고 목엔 반짝이는 유리 조각들이 한껏 막 박혀 있었어요. 까마귀 거지의 기괴한 모습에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제 눈을 빤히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는 눈이 반짝이는구나. 예쁘다.
그때 제 눈앞에 손에 쥐고 있던 유리 조각을 그대로 확
아, 꿈이지.
그래도 악몽인데도 너무 좀 기분이 안 좋다.
문제는 이날부터 매일 까마귀 거지가 제 눈을 파내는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까마귀 거지한테 잘못한 게 없는데, 아니 오히려 나는 잘해줬는데 왜 까마귀 거지의 악몽에 시달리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이유도 모른 채 악몽에 시달린 게 벌써 일주일째였습니다. 출근 내내 고민하면서 걸어가는데 가게 건너편에 있던 천막 사주가 눈에 띄었어요. 아주머니가 아주 용하기로 소문났거든요. 아주머니는 제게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어요.
잃어버린 물건이 있어. 물건을 찾지 않으면 더 큰 화가 찾아올 거야.
아, 그거 브로치네.
그렇지. 맞아. 줬잖아.
그때 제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간 건 단 하나. 까마귀 거지가 가져간 제 브로치였어요. 그날부터 저는 까마귀 거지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렸죠. 근데 하루, 이틀 아무리 기다려도 까마귀 거지가 오지를 않는 거예요.
기다리면 또 안 나타나.
아, 이대로 진짜 영원히 브로치를 못 찾으면 어떡하지? 점점 불안해질 무렵 드디어 골목을 지나가는 까마귀 거지가 보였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저는 곧장 뛰어나갔고 다행히 까마귀 거지는 금방 잡을 수 있었죠.
저기요! 제 브로치 주세요. 제 브로치 어딨어요? 빨리 주세요. 아, 빨리요.
다행히 까마귀 거지는 순순히 브로치를 돌려줬어요.
이 사람이 또 그렇게 또 크게 또 그러진 않아.
착하네.
저는 그 길로 곧장 이 브로치를 태워버렸고 이제 드디어 까마귀 거지의 악몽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다행이다.
그날 밤 홀가분해진 마음으로 마감 청소 중이었어요. 그때 유리 깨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대체 뭐가 깨진 건지 바닥이 유리 파편으로 가득했죠. 도둑이 들었나? 아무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일단 깨진 유리를 치우긴 해야 되잖아요. 빗자루를 가지러 나가는데 내부가 훤히 보이는 냉장고 안에 까마귀 거지가 저를 지켜보고 서 있는 거예요.
무서워.
그리곤 한 뼘, 두 뼘 손에 쥔 유리 조각을 제 눈 가까이 가져다 대며 말했어요.
예쁘지? 너도 이제 예쁘다고 해봐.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일단 가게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다행히 까마귀 거지는 더 이상 보이질 않았어요. 또 까마귀 거지의 환영을 본 것 같았죠.
일상생활에도 그럴 정도면.
한숨 돌리며 생각을 했습니다. 분명 브로치도 다 태워버렸잖아요.
그렇지.
혹시 제가 잃어버린 다른 물건이 있는 걸까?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그때 가로등 아래 까마귀 거지. 제 브로치를 가져간 진짜 까마귀 거지였어요.
아까 헛것을 본 거고.
근데 까마귀 거지 손에 뭔가가 반짝이는 거예요. 까마귀 거지의 검지 손가락에 박혀있는 손톱. 까마귀 거지는 보석이 박힌 제 손톱을 자기 손톱 위에 박아놓은 거예요.
아, 여자들 그 위에 붙이는 거 큐빅.
그걸 가져갔어?
이게 다 무슨 사연인지 일단 제보자 유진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엄청 바쁜 날이었는데 언니가 술배짝을 들고 이래저래 뛰다가 딱 놓는 순간에 손톱이랑 같이 들어가서 손톱이 부러져 나간 거예요. 그 뒤로 바로 응급실에 갔었어요. 아마도 그때 가져간 것 같아요. 그 언니가 하던 손톱이 네일 팁이었어요. 진짜 손톱이 아니라. 근데 그거랑 진짜 손톱이랑 같이 빠져나간 거라서 피가 좀 묻어 있었는데 그거를 그러고 감고 있던 거예요.
어우, 너무 엽기적이다.
사주 아주머니가 말한 잃어버린 물건은 보석 박힌 제 손톱이었습니다. 당장 까마귀 거지 손에서 제 손톱을 떼어내야 했어요.
저기요. 이거 내 손톱이죠? 내놔요, 내 손톱. 내 손톱 내놔요.
까마귀 거지는 어떻게든 빼앗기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막 쳤고 절 피해 도망을 쳤죠.
아, 저기요! 아, 저기요!
결국 전 제 손톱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아하.
며칠 후 까마귀 거지가 죽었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어? 소문이 정말인지 까마귀 거지도 절 괴롭히던 까마귀 거지 악령도 다시는 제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점점 까마귀 거지를 잊고 예전과 같은 일상을 보냈죠. 그렇게 한 달쯤 지났을까? 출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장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여보세요?
아, 고은 씨, 그 참는 것도 한계가 있지. 이제 더 이상 출근하지 마.
네? 아, 사장님!
응? 갑자기?
갑자기 해고 통지를 받은 거예요. 갑자기 왜 이러시냐고 물었더니 사장님은 정말 무슨 소린지 모르냐면서 제게 영상 하나를 보내셨습니다. 저희 가게 CCTV 화면이었는데요. 영상 속 저는 서빙을 하다 말고 테이블 가운데 손님에게 다가갔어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그건 손님의 반지. 제가 반짝이는 반지를 두 손으로 감싸 안고 웃고 있었습니다.
왜 그러는 거야?
너무나 익숙한 모습이었어요. 제가 까마귀 거지가 했던 행동을 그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예쁘다.
빙의된 거네. 빙의된 거야.
까마귀 거지가 사라진 다음부터 언니가 좀 이상해졌었어요. 손님 반지를 가져간다든가, 원래 안 그랬는데 반짝이는 거 엄청 막 집착을 한다던가, 하여튼 까마귀 거지가 할 법한 행동을 언니가 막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때 열려있는 제 화장대 서랍이 눈에 들어왔어요. 제 서랍장이 어느새 정말 눈부시게 반짝이는 것들로 가득 차 있었던 거죠. 그리고 주먹을 펴보니 반짝.
너도 이제 예쁘다고 해봐. 예쁘다. <laughs> 아, 예쁘다.